네, 안녕하세요. 네, 지금 시간에는 그림을 그리려고 영상을 찍는 건 아니고요. 여기 화면에 보이듯이 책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하고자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보통 책을 보고 설명을 해주면서 책 리뷰 그런 거 이제 나온 게 많잖아요. 저도 그림책을 요 네 권을 간단히 설명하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지금 영상이 미술 스케치 그림책을 좋은 책을 추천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추천이 아니라 그냥 제가 어쩌다 보니까 이렇게 책을 내게 되었는데요. 제가 쓴 책을 그냥 제가 설명하는 시간입니다. 제가 처음에 여기 보시면 매일 동물 드로잉, 건축 드로잉, 인물 드로잉, 풍경 드로잉 이렇게 시리즈로 이렇게 네 권을 내게 되었는데요. 보시면 제목 그대로 동물은 동물 그리는 거겠죠? 그리고 건축, 인물. 제일 처음 나왔던 책이 바로 이 책이에요. 이게 책 크기는 보통 일반적인 그림책처럼 큰 건 아니고 조금 작게 나왔습니다. 왜냐면 옛날에 입시 그림책처럼 큰 거보다는 작게 하면 가지고 다니기도 편하고, 물론 이걸 가지고 다니면서 하시는 분은 거의 없더라고요. 그래서 책 크기 좀 작고요. 안에는 마찬가지로 그림들, 당연히 그림책이니까 그림이 들어가 있겠죠. 그렇게 나와 있는 책인데, 처음에 제가 동물 드로잉이란 책을 내려고 했을 때, 당연히 동물 드로잉에서는 제 그 전에 영상을 보시면 알겠지만 털 표현, 그걸 좀 중요시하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조금 중점적으로 담으려고 했어요. 책을 넘겨보시면 여기에 당연히 제 모습인데, 제가 조금 사진 찍는 것도 조금 어색해 하다 보니까 이렇게 <laughs> 제 얼굴 들어가는 게 굉장히 쑥스러워 가지고 옆모습으로, 그리고 사진 넣긴 그래서 제 얼굴을 제가 그림으로 그려서 넣었습니다. 책 내용을 간단히 설명하자면, 설명보다는 그냥 간단하게 어떤 내용이란 거를 보여드릴게요. 요 동물 드로잉에서는 처음에 준비물 같은 거, 그리고 여기서 다루는 털 표현할 때 지우개 자르는 방법, 그리고 지우개 요렇게 어떻게 쓰는지, 요 부분은 아마 그 전에 올린 지우개 활용하는 영상에서 보시면 나와 있을 거예요.
그리고 제가 저도 책을 내긴 했지만 솔직히 말해서 그림을 배우는데 책만 본다고 배우는 데는 좀 한계가 있습니다. 좀 어렵기도 하고요. 간혹 가다가 이제 주변에서 그림을 배우려고 하는데 좋은 책이 있냐 좀 추천해 달라고 그러시는 분이 계신데, 그럼 저는 항상 그림을 책으로 배우기는 힘든데, 정 그러시면 직접 서점에 가셔서, 서점에 가면 미술책이 많잖아요. 가셔서 여러 책을 한번 훑어보시고, 거기서 자기가 이제 마음에 드는 그림 스타일이라든가, 왜냐면 이 책마다 지은 사람마다 각자마다 그림 스타일이라든가 내용들이 조금씩 다릅니다. 달라서 저라고 제가 제 책이 좋으니까 제 걸 사라 이렇게 말하진 않아요. 맞는 거를 고르시라 설명을 드리는데, 이게 책만으로 보기는 솔직히 힘든 건 있습니다. 그래서 동물 책에서는, 그리고 처음에 보시면 요렇게, 그리고 동물책이니까 아무래도 보통 사람들이 많이 아는 동물로 많이 넣었습니다. 처음에 이렇게 선으로 간단히 그려보는 걸 그리고요. 그리고 이 책은 매일 드로잉 시리즈 책은 특징이 뭐냐면 이 책 크기는 동일하고요. 그리고 앞에 디자인 봤을 때도 같은 컨셉이겠죠. 당연히 출판사도 더 디퍼런스 같은 출판사고요. 그리고 보시면 안쪽에 책에 이렇게 한쪽에 그림이 이렇게 한쪽에 따라 그리는 요 페이지가 따로 나와 있습니다. 요거는 활용도를 어떻게 하냐면은 내가 요거를 사자를 간단히 앞 페이지는 간단히 선으로 그리는 게 나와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요걸 보고 요게 요렇게 따라서 그려보는 겁니다. 요 밑그림이 나와 있는 것도 처음 그림을 그리는 분들은 형태 잡기도 힘들잖아요. 그래서 연하게 이렇게 나와 있는 그 위에 이렇게 따라 그리면 좀 수월하게 이렇게 형태를 그릴 수가 있겠죠. 그런 식으로 책이 의도된 거예요. 왜냐면 우리가 책을 사는데 계속 보관해 두고 보지 않고 보관해 두려고 사진 않잖아요. 이 그림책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많이 그려보고 그러면 책의 활용도가 훨씬 좋아집니다. 자, 그리고 뒤쪽으로 이렇게 넘겨 보시면은 이 동물들이 요즘 반려동물을 많이 키우시니까 강아지나 고양이 좋아하시죠? 그래서 이런 강아지, 요런 데는 이제 털 표현이 되겠죠. 강아지는 앞쪽은 선으로 간단히 했다라면은 이쪽은 요 강아지를 그리는데 요런 과정들이 이렇게 나와 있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요 강아지를 이렇게 여기 따라 그려보는, 그러면 처음 이제 그림 그릴 때 따로 뭐 스케치북이라든가 이런 게 없더라도 요 책 하나만 있더라도 여기에 이제 그려볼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책 여기 재질도 연필이 굉장히 잘 묻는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동물들, 이게 아마 동물 종류가 30몇 가지 종류인가? 그렇게 있을 거예요. 그리고 뒤쪽에는 그냥 뭐 별책 부록 뭐 그런 개념으로 좀 세밀하게 그린 그런 동물들이 나와 있는데, 요거는 그걸 꼭 따라 그리다고 연습보다 물론 요 따라 그리기 코너는 있습니다. 있다고 해서 처음 그리신 분들이 이렇게 그대로 그리기는 힘들잖아요. 그래서 그림이란 거는 똑같이 그리지 않더라도 그냥 요걸 따라서 자기 나름대로 이렇게 그려보면은, 왜냐면 그림은 그냥 보는 것보다 계속 뭐라도 못 그리더라도 계속 그려보는 게 그림 실력이 굉장히 향상이 돼요. 이렇게 해서 이게 동물 드로잉이고요. 그리고 요 건축 드로잉 빨리 할게요. 건축 드로잉은 말 그대로 세계 유명, 뒤쪽에 오면은 살면서 꼭 한 번은 봐야 할 세계 유명 건축물 50. 그 내용대로 건축물 위주로 이렇게 이제 안에 내용이 있는 거예요. 처음에는 건축물이니까 아무래도 투시 이런 것들을 좀 생각을 해야겠죠. 그런 부분 설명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도 아까 동물처럼 처음에는 이렇게 손으로 간단히 그리는 그렇게 내용들이 되어 있고, 마찬가지로 옆에는 그 동물처럼 이렇게 따라 그릴 수가 있어요. 그렇게 따라 그리다 보면은 아무래도 그림은 이제 처음에 잘 그리든 못 그리든 그리는 재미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면 아무것도 없이 그냥 그리다 보면 형태도 틀리고 좀 어려우니까 이렇게 따라 그리다 보면은 금방 재미를 붙일 수가 있겠죠. 이렇게 있고, 그리고 이제 뒤쪽에 요건 앞쪽 동물과 비슷한 컨셉으로 요 건축물을 그리는데 요런 과정들로 이렇게 진행되어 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실제로 건축물은 조금 형태가 맞아야 되기 때문에 조금 그리기 어려운 건 사실입니다. 사실이니까 여러 가지 건축물, 아마 아시는 건축물도 있고 모르시는 분이 있지만 아마 대부분은 한 번쯤은 봤을 만한 요런 건축물일 거예요. 요렇게 건축물이 요렇게 쭉 나와 있고요. 요런 건 다 아시죠? 콜로세움 같은 거. 요런 것도 처음에 형태를, 왜냐면 형태가 복잡하잖아요. 그러면 형태를 어떻게 순서를 잡아간다. 그런 부분. 제가 개인적으로 봤을 때 이런 건축물은 형태만 잘 잡아도 굉장히 그리기가 쉬울 거예요. 왜냐하면 형태가 보통 많이 틀리는데 형태만 정확히 잡아 놓으면은 우리가 뭐 컬러링 북 뭐 그런 것처럼 그 칸 안에 색칠하듯이 그렇게 넣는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요 드로잉 책은 칼라가 아니라 주로 연필로 하는 거기 때문에 연필은 뭐 쉽게 구할 수도 있고 좀 간편하잖아요. 간편하다는 말이지 연필로 쉽게 그린다는 말은 아닙니다. 쉽게 연필을 구할 수 있지만 연필도 마찬가지로 이걸 그리기에는 조금 어려울 수 있겠죠. 그리고 이제 인물, 당연히 그림 그릴 때 사람들은 보통 인물책, 아마 그림책 중에 인물책이 뭐 많이 차지하고 인물도 있으니까 저도 인물책을 이제 냈습니다. 표지는 뭐 누군지 모르는 모델이고요. 자, 인물은 형태가 중요하잖아요. 형태. 그러면 여기 책에 보면은 당연히 준비물 책에 뭐가 있냐면은 뭐 인물 비례 형태 잡는 법. 형태 잡는 법을 보시면 형태 잡는 뭐 그리드선을 이용하는 거라든가 뭐 요 라이트 박스, 아니면 요 카피 하듯이 요런 게 다 설명이 있어요. 근데 물론 요런 걸 보시면 요걸 기존에 요런 방법이 있다는 걸 아시는 분도 있지만 형태 잡기를 좀 어렵다 그러면 요 방법을 좀 보시고 형태를 잡아가시면 조금 수월하게 하실 거라 생각이 드네요. 자, 이렇게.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아까 동물처럼 지우개, 왜냐면 뭐 머리카락이라든가 흰 수염 그런 거 할 때 지우개가 쓰이니까 마찬가지로 지우개 활용이 있고, 그리고 여기 처음에는 눈, 이게 부분적인 묘사를 하는 거죠. 눈, 뭐 코, 여기는 입이죠, 입. 그리고 눈, 코, 입, 눈, 코, 입을 하셨으면은, 그리고 여기 안쪽에서 인물은 기본적인 형태는 그리드, 격자라 그러죠. 그리드를 활용해서 형태를 잡은 거예요. 요 그리드 선이 인물 잡을 때 제일 많이 쓰이기도 하고요. 그렇게 하고 이제 뒤쪽으로 이제 얼굴 전체를 잡아가는데, 마찬가지로 이제 요 얼굴 그리는데 요 과정대로 이렇게, 요거 형태 잡는 거겠죠. 형태를 요렇게 잡고 이제 명암을 들어가는. 왜냐면 인물 책을 하려면 모델을 뭐 연예인이나 뭐 당연히 유명한 사람을 인물을 넣으면은 뭐 이걸 보는 사람도 아는 뭐 연예인 뭐 하면 익숙하니까 그리기도 재밌겠지만, 그러면 뭐 초상권이나 굉장히 문제가 커지기 때문에 여기는 공인 뭐 연예인은 할 수 없고요. 뭐 제 주변에 아는 사람이라든가 아니면 뭐 모델로 써도 되는 그런 거를 안에 내었습니다. 여기 지금 소세지 뜯어먹고 있는 거는 제 조카입니다. 조카. 왜냐 가족들은 모델도 필요 없이 마음껏 쓸 수 있는 모델들이잖아요. 그리고 이제 아기들이고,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제 마찬가지로 요 인물 그리는데 형태 그리고 명암 이런 식으로 요거는 제 모습입니다. 제 모습. 쑥스럽지만 저도 얼굴 하나 넣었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인물을 이렇게 그려나가면은 아마 아무것도 없이 아무도 모르고 하는 것보다는 조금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뒤쪽에는 이제 부분적으로 표현이 좀 어려운 부분들, 즉 예를 들어 흰 수염을 한다 그러면 흰 수염은 이제 요렇게 하는 방법, 그리고 요거는 이제 털모자 방법, 요거는 머리카락. 아무래도 요 머리카락 부분이 인물화 그릴 때 좀 많이 유용이 있을 것 같아요. 머리카락 이렇게 빛나는 부분이라든가 결 부분, 그렇게 해서 이제 인물 드로잉 책이고요. 그리고 마지막, 이게 가장 최근에 나온 책인데, 이거는 저번에 제가 풍경 영상을 찍을 때도 이 책은 한번 살짝 설명을 드렸을 거예요. 매일 풍경 드로잉. 풍경 드로잉인데, 여기는 아까 전에 건축 드로잉이 건축물 위주라면은 풍경 드로잉은 뭐 건축물도 있을 수 있고요, 풍경도 있고 조금 섞어 놨다고 보시면 됩니다. 풍경 드로잉에서는 처음 마찬가지 이런 기본적인 부분들을 이렇게 설명을 해 놓고, 그리고 여기는 아무래도 풍경이니까 부분적인 표현하는 거, 바위 표현하기, 그리고 뭐 나무, 요 구름 표현하기, 그리고 나무 표현하기, 이런 부분적으로 조금 설명을 해 놓았고요. 그리고 여기 처음에는 동물이나 건축하듯이 처음에 선 위주, 그러니까 명암을 많이 넣지 않은 거죠. 그런 거 위주로 요거를 이제 그리는, 요건 그리는 과정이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 칸은 이렇게 따라 그릴 수 있게끔 그렇게 해서 요 칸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뒤쪽에는 여기 풍경 드로잉 실전, 명암 넣어 자세히 묘사하기. 당연히 앞쪽보다는 조금 세밀한 그림이란 얘기겠죠. 아마 여기서는 뒤쪽에 <clears throat> 보시면 제 유튜브 그 그림 동영상에 있는 그림들이 상당히 겹치는 부분이 많을 거예요. 아마 이 올림픽 공원의 나홀로 나무도 제가 영상으로 그려놓은 게 있고, 그런데 아마 이 책은 제가 활용하기에는 좋다고 생각이 드는 게, 만약에 이 그림을, 예, 아, 그림이 아니라 처음에 책만 보고 내가 그림을 배우겠다 싶으면 글만 봤을 때 이게 어떻게란 얘기인지, 굉장히 이해가 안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제 예를 들어 요 북한산 같은 경우도 제가 1배속 영상으로 올려놓은 게 있단 말이에요. 만약에 그 영상을 보시고 이 책을 만약에 본다라면은, 아, 요 설명이 그때 그런 말이구나 라는 거를 조금 쉽게 이해가 되지 않을까. 그 일례로 최근에 제가 그 유튜브에 자작나무도 최근에 동영상 올려놨죠. 물론 이 자작나무하고는 틀리지만 그리는 방법은 거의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가장 최근에 올렸던 설명을 하면서 올렸던 게 이 바다 그리기. 그러면 물론 그 영상을 통해서 설명이 나가지만 그 영상을 보시고 만약에 요런 글을 읽어 나간다라면은, 아, 요런 부분이 이제 어떤 부분 때문에 이제 요렇게 되는구나라는 거를 쉽게 이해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냥 만약에 처음부터 이것만 보면은 조금 이해가 안 갈 수도 있는데, 그래서 이제 풍경 드로잉은 요런 과정으로 이렇게 책이 이루어졌습니다. 아마 이 안의 내용만 잘 습득하고 이제 그려보셔도 웬만한 풍경은 다 그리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이렇게 이제 마지막에 낸 게 이제 풍경 드로잉이에요. 자, 요렇게 요 네 권의 책을 간단히 설명을 드렸는데, 제가 처음에도 얘기했지만 이 책을 제가 <laughs> 좋으니까 추천한다 이건 아닙니다. 추천 요건 아니고요. 추천이라기보다는 제가 요 지은 책인데 책 PR이라고도 볼 수도 있고요. 요런 책에 요런 내용이 있다. 그렇게 한 번쯤 이렇게 한번 설명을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짧게나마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는 이제 그림 그리는 걸로 다시 영상을 찾아뵙고, 그리고 요 책은 오늘 설명을 드렸고, 또 요즘에는 요렇게 그림으로 이제 막 정교하게 설명해 두고 하는 것보다는 요렇게 간단하게 그냥 이거는 그림 그릴 줄 모르더라도 그림의 글자도 몰라도 그냥 보시고 옆에 따라하는 거예요. 따라하기는 누구나 할 수 있잖아요. 요런 책이 많이 나와서 제가 개인적으로 요 책도 이제 요런 식으로 이제 낸 게 있는데, 요거는 혹시 다음에 또 기회가 된다라면은 저 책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네, 지금은 비가 굉장히 많이 오는데, 네, 비 오는 날 짧게 영상을 찍어 봤습니다. 네, 오늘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 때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